사이가. 자, 우리 은율 양의 현재 치아 개수 몇 개일까요? 잠시만요. 누가 봐도 가족분이신 것 같고 누가 봐도 제일 잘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제일 크게 외치셨으니까 몇 개?
여섯 개!
여섯 개! 정답! 너무 쉽게 맞추셨기 때문에 선물로 답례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. 밖에 한 사천 개 있어요. 저기 밖에 있는 거 하나씩 다 가져가시면 되고요. 문제가 조금 쉬웠고 또 우리 가족분이 맞히셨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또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또 이렇게 오신다고 선물을 굉장히 고품격으로 준비했습니다. 다이소에서 그냥 천 원짜리 이런 거 준비하신 게 아니고 무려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을 준비를 하셨습니다. 예. 얼마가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 선물을 드릴 텐데요. 자, 아는 문제가 나왔다. 어떻게 한다고요? 자, 우리 여기 시커먼 남자분들 아는 문제가 나왔다. 어, 어떻게 한다고요? 감사합니다. 좀 외쳐주세요. 자, 우리 은열양의 현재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일까요? 우리 숙녀, 뭐, 오, 자,